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뿌리가 아주 실합니다. 예, 작년에 김장을 하고 남은 어, 쪽파를 이렇게 하우스를 해 가지고 어, 씌워 놨습니다. 씌워 놨는데, 아, 요즘에 어, 햇빛이 좋아서 그런지 쪽파가 쑥쑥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이거 한번 벗겨 가지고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를 한번 벗겨 볼까요? 아, 이게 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완전히 쑥쑥 자랍니다. 아, 포기도 괜찮고, 아, 작년에 아, 쪽파를 많이 심었더니 많이 남았습니다. 아, 요것으로 이제 예, 해가지고 아, 또 아, 종자를 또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아, 많이 컸죠? 자, 이렇게 아주 실합니다. 아, 하나를 한번 뽑아 볼까요? 한 포기를 아, 뽑아 보겠습니다. 아, 아따, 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뿌리가 아주 실합니다. 아, 예, 뽑은 거는 가지고 가야 되겠네요. 예, 쪽파가 쑥쑥 많이 올랐습니다. 아주 파랗게 올라오고 대궁도 실한데, 이 쪽파는 지난 김장철에 김장을 하고 난 쪽파를 모짜리용 활대를 이용해 가지고 비닐을 씌웠는데 이렇게 파랗게 계속 자랍니다. 이곳은 북쪽이라서 아침 저녁 기온은 아직도 많이 춥습니다. 김장을 하고 난 쪽파를 비닐만 씌워도 마트에서 사지 않아도 될 만큼 잘 자랍니다. 대궁도 아주 실한데 올해도 쪽파를 좀 많이 심어 가지고 사용하고 난 쪽파를 비닐로 씌워서 이렇게 또 사용해야 되겠습니다.